안녕하세요. 경기진협 대학별 2025-2026 수시모집 요강 비교 충남대학교를 맡은 경민IT고등학교 정명근입니다. 저는 2020년도부터 경기도교육청 대입진학 리더교사로 활동하고 있으며 경민고등학교에서 근무하다가 올해부터 경민IT고등학교 진학지원부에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2026학년도 수시모집 주요사항 및 변경사항을 살펴보고 교과전형, 종합전형, 실기전형, 학교생활기록부 반영 방법, 마지막으로 충남대 수시전형에 대한 생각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6학년도 수시모집 주요사항 및 변경사항입니다. 수시모집 전형 요약입니다. 먼저 학생부 교과전형입니다. 일반 전형 1260명, 지역인재 전형과 지역인재 저소득 전형은 보시는 바와 같고요. 국가보훈 대상자 17명, 고른기회 특별전형 46명, 국토안보학 5명, 해양안보학 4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전형 방법을 살펴보면 일반 전형, 지역인재 전형, 지역인재 저소득 전형은 학생부 교과 성적 100%를 반영하며 수능 최저 기준이 있습니다. 일부 사범대학은 2단계에서 면접을 보기도 합니다. 국가보훈 대상자와 고른기회 특별전형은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선발하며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국토안보학, 해양안보학은 1단계에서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3배수를 선발한 다음 2단계에서 면접, 체력평가, 신체검사 등을 통해서 선발하며 수능 최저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충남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은 크게 세 가지의 유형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학생부 종합전형 1입니다. 일반 전형과 서류 전형으로 나뉘며 각각 모집 인원이 405명, 279명입니다. 일반 전형은 단계별 전형으로 이루어져 있고 서류 전형은 서류 100 전형입니다. 사범대학 및 의학계열에는 수능 최저가 적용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2 살펴보겠습니다. 소프트웨어 인재부터 해양안보학 전공까지 모집 인원이 각각 4명부터 36명까지 되어 있고요. 모두 다 단계별 전형으로 이루어져 있고 의예과만 수능 최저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3유형에서는 농어촌, 특성화고, 저소득, 특수교육 대상자를 각각 선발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수능 최저는 없고 단계별 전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25학년도에 비해 올해에는 전반적으로 모집 인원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렇지만 지역인재 전형의 모집 인원이 많이 늘은 거고, 일반 학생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학생부 교과 전형 53명, 학생부 종합 전형 29명이 늘었고 실기 전형은 46명이 증가했습니다. 눈여겨볼 것은 주요 자율전공 선택의 확대인데요. 유형 1 위주로 선발하던 충남대는 이제 단과대별로 자율전공학부가 만들어지면서 유형 2로 많이 확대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율전공 유형 1에서는 대부분의 전공을 선택할 수 있지만 자연과학대학 안에 스포츠과학과, 무용학과, 반도체 융합학과, 공과대학의 건축학과, 신소재공학과, 정보통신융합학부, 스마트시티 건축공학과, 자율운항시스템공학과, 컴퓨터인공지능학부, 에너지공학과, 생명시스템과학대학의 생명정보융합과학부는 제외됩니다. 그리고 유형 2는 각 단과대학별로 나눠서 선발되고요. 자연과학융합학부에서는 스포츠과학과, 무용학과, 반도체 융합학과가 제외되고 생명정보융합학과도 제외됩니다. 공학융합학부에서도 건축학과, 신소재공학과, 정보통신융합, 스마트시티 건축공학, 자율운항시스템공학, 컴퓨터 인공지능학부, 에너지공학과는 제외됩니다. 약간의 제약이 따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주요 변경사항 살펴보겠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완화되었고 작년에 비해 올해는 전 계열 수능 전체 영역 중 상위 3개 영역의 합산을 반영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인문계는 국어가 반드시 들어갔고 자연계는 수학이 반드시 들어갔지만 올해에는 수학이 미적분이나 기하를 포함해야 되는 몇몇 학과를 제외하고는 다 영역이 확대되었습니다. 학과 개편은 컴퓨터 인공지능학부로 학과가 개편되었고 사범대학의 일부 학과들이 면접을 시행했었는데 올해는 전기전자통신공학교육과가 면접이 폐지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연과학대학의 스포츠과학과가 종합전형으로 신모집 단위가 신설된 게 가장 큰 변경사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실기 위주 전형의 음악 계열이 수시모집에서 일괄 선발합니다. 작년에 수시모집과 정시모집에서 나눠서 선발하던 인원을 올해에는 모두 수시모집에서 선발합니다. 학교생활기록부 학교폭력 조치사항의 반영이 확대되었습니다. 작년에는 일부 전형에만 반영을 했다면 올해는 교과 전형을 비롯하여 모든 전형에서 조치사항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검정고시 교과 성적 반영 방법도 과목별 성적이 85점이 아닌 75점까지로 반영이 되었고요. 국가안보융합인재 반영 전형 방법도 국토안보학 전공과 해양안보학 각각 2배수, 4배수 모집이 아닌 3배수 모집으로 통일됐습니다. 그럼 학생부 교과 전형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작년에 비해 53명이 늘어난 1260명을 선발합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 100%가 적용되며 수능 최저 기준이 있습니다. 인문, 자연, 사범 계열은 국수영탐 3합 9에서 11등급 이내고요. 탐구는 한 과목입니다. 여기서 자연 계열은 과학탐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수학, 정보통계, 수학교육은 수학이 미적분 기하인 수학이 포함되어서 3합 10에서 12등급이고 의학과, 약학과, 수의학과는 탐구 두 과목의 평균이며 과학탐구가 선택돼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수학 포함 3합 4에서 6등급이며 미적분 기하를 포함해야 됩니다. 자율전공융합학부와 농생명융합학부는 작년과 동일합니다. 또한 사범대학에서 작년에 국어, 수학, 화학공학, 기술교육, 전기전자통신공학 교육이 면접을 받지만 올해는 전기전자통신공학 교육은 면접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조금 더 세분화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모집단이 인문대학, 사회과학대학, 경상대학, 지식융합학부, 국제학부, 창의융합대학, 국수영탐 한 과목 중 상위 세 과목의 3합 11입니다. 사범대학은 국어교육, 영어교육, 교육학과는 3합 9등급입니다. 자연과학대학의 수학, 정보통계학과를 제외한 자연과학대학과 공대, 생활과학대, 식품영양학과, 생명시스템, 창의융합대학은 과학탐구를 포함해서 상위 3합 12등급입니다.
사범대학, 아까 국어, 영어, 교육학을 제외한 사범대학에서는 건설, 기계, 전기전자, 화학, 기술교육, 또 간호대학에서는 국수영탐 3개 영역 합산해서 직업탐구 반영할 경우 10등급, 사회탐구 반영할 경우 11등급, 과학탐구 반영할 경우에 12등급으로 차등을 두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생활과학대학의 의류학과 소비자학과는 직업탐구, 사회탐구, 과학탐구에 따라서 3합 11, 12, 13등급으로 수능 최저 기준이 설정되어 있고, 자연과학대학의 수학과랑 정보통계학과를 제외하고 국수, 영탐 상위 2개 영역 수학, 미적분 기하를 반드시 선택해야 되는 수학 합산 12등급입니다. 사범대학의 수학교육과는 수학, 미적분 기하 포함 합산한 3합 10등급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다음 약대는요, 과학탐구가 두 과목 평균이고 3개 합 5등급입니다. 수학이 미적분이나 기하가 포함되어 있어야 되고요. 의대랑 수의대도 마찬가지로 수학, 미적분, 기하 포함해서 의대 합산 4등급, 3합 4고 과학탐구 두 과목 평균입니다. 수의과대학은 과학탐구 두 과목 평균에 3합 6등급입니다. 창의융합대학의 자율전공융합과 농업생명과학대학의 농생명융합은 수학이 미적분 기하 선택하지 않아도 되며 3합 12등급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생부 교과 국가보훈 대상자 고른기회 전형을 살펴봅니다. 작년과 크게 달라진 점은 없고 국가보훈에서 한 명이 모집 인원이 줄었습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선발하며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학생부 교과 국토안보학, 해양안보학 전형을 살펴보겠습니다. 모집 인원 각각 5명, 4명으로 설정되어 있고 국토안보학에 남자 3명, 여자 2명, 해양은 남자 2명, 여자 2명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형 요소 및 반영 비율은 작년과 동일합니다. 다만 1단계에서 작년에 2배수, 4배수였지만 올해는 모두 다 3배수를 선발합니다. 이후에 면접, 체력평가, 신체검사를 치르고 해양안보학은 인성조사 검사와 신원조사를 한 번 더 하게 됩니다. 수능 최저는 국토안보학, 국수영 탐 한 과목 중 3합 12, 해양안보학 3합 11등급입니다.
다음으로 학생부 종합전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생부 종합전형 유형 1입니다. 일반 전형, 서류 전형으로 나누어져 있고, 일반 전형은 작년에 비해 25명이 늘어난 405명을 모집합니다. 전형 요소를 살펴보면 1단계에서 서류 100%로 선발하는데 모집 단위별로 2에서 3배수를 선발합니다. 10명 이상의 모집 단위에서는 2배수로 선발하고 10명 미만의 모집 단위와 의과대학에서는 3배수를 선발합니다. 이후 면접을 시행합니다. 학생부 종합의 서류 전형은 작년에서 보다 4명이 늘어난 279명을 모집하며 서류 100%의 반영 비율을 갖고 있습니다. 사범대학과 의학수의과대학은 수능 최저가 있습니다. 수능 최저 기준을 살펴보면 사범대학의 모든 학과들은 교과 전형의 학과 기준과 100% 동일합니다. 약대, 의대, 수의대 같은 경우에는 교과 전형의 수능 최저 기준보다 하나씩 완화되어 있습니다. 약대 3합 6, 의대 3합 5, 수의대 3합 7입니다. 마찬가지로 과학탐구의 두 과목 평균과 수학에서는 미적분이나 기하를 선택해야 됩니다. 다음으로 학생부 종합 2 소프트웨어 영농창업 인재전형 살펴보겠습니다. 작년과 거의 동일합니다. 다만 올해 학과 개편으로 인해 컴퓨터 융합학부와 인공지능학과가 컴퓨터 인공지능학부로 개편되었기 때문에 3명 1명을 4명으로 통합해서 모집합니다. 수능 최저는 없고 단계별 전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생부 종합 2 유형의 국가안보융합 인재전형 살펴보겠습니다. 작년과 비슷한 모집 인원, 다만 국토안보학이 2명이 늘어나서 19명 선발합니다. 남자 16명, 여자 3명, 해양안보학은 남자 32명, 여자 4명입니다. 단계별 전형은 동일하고요. 서류 100으로 작년과 달리 3배수 모집으로 통일했습니다. 또한 교과 전형에서는 1단계 서류 점수가 70% 이상이었지만 종합전형에서는 1단계 서류 점수가 57%, 나머지 면접과 체력평가 등으로 합격 불합격이 갈립니다. 교과 전형에 비해 수능 최저는 종합전형에서 적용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실기 전형입니다.
실기는 일반 전형만 조사했습니다. 실기 일반 전형은 작년 79명에서 올해 46명 늘어난 125명을 선발합니다. 학생부 20%와 실기 80%의 일괄 합산 전형으로 되어 있고 수능 최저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이 16%, 출결이 20%인 4%가 반영됩니다. 모집 전공을 살펴보시게 되면 음악, 미술, 무용 쪽에서 작년과 달리 올해 음악에서만 인원이 늘어났습니다. 다음으로 학교생활기록부 반영 방법입니다. 생활기록부 교과성적 반영은 작년과 동일합니다. 인문자연계는 교과성적 100% 학년 구분 없이, 예체능계는 학년 구분 없이 교과성적 80에 출결 20%를 반영합니다. 교과성적 산출 방법은 내신이 나오는 모든 과목을 반영한다고 보시면 되고, 전문교과 1은 과학, 외국어, 국제계열에 관한 과목, 전문교과 2 같은 경우에는 전체 과목을 반영합니다. 과목별 석차 등급의 반영 방법도 작년과 동일합니다. 인문자연계열은 1등급 100점부터 9등급 20점까지, 예체능 계열은 1등급 90점부터 9등급 50점까지 급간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진로 선택 과목의 변환 석차 등급 반영 방법도 작년과 동일합니다. 성취도 A인 경우 1등급을 부여하며 B인 경우에는 누적 비율에 해당하는 석차 등급을 부여합니다. 이 누적 비율 계산식에 따라서 1등급부터 9등급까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실기 전형에만 해당하는 결석일수, 출결 20%가 들어가는 이 결석일수 산정은 고등학교 3개 학년 동안에, 3개 학년 동안의 지각조퇴 결과의 횟수를 합산합니다. 그리고 결석 1일의 개념으로 지각조퇴 결과를 선정하고요. 점수는 A등급 10점부터 F등급 0점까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전형에서의 서류평가 방법도 작년과 동일합니다. 학업적 역량 75.5%입니다. 전체 교과의 학업적 노력과 성취도, 관련 교과 및 이수노력 교과 성취도, 전공이나 관련 계열 관련 진로 탐색 활동 경험, 학습 태도나 학업 의지 이런 것들을 세부적으로 나누어서 정성적으로 평가합니다.
흔히 얘기하는 공동체 역량이라고 표현하는 사회적 역량은 24.5%가 반영되며 성실성과 규칙 준수, 협업, 소통, 나눔과 배려 등으로 평가합니다. 다음으로 학폭사항 반영입니다. 작년과 달리 올해에는 전체 전형에서 학교폭력 사항을 반영합니다. 특히 학생부 교과에서는 정량적으로 감점을 시키고 있습니다. 실기 실적은 작년에도 정량적으로 감점을 시켰고요. 올해는 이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도 정량적으로 감점을 시키는 것이 큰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충남대 수시 전형에 대한 종합 의견입니다. 첫 번째, 수시 모집 인원이 증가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인원이 증가한 것처럼 보이진 않지만 수시 모집 인원이 증가했다는 뜻은 정시 모집에 앞서서 수시에서 우수한 학생들을 선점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중위권 학생들의 적극적인 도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전공자율 선택제로 인하여 유형 1, 유형 2 합산해서 662명을 선발합니다. 따라서 진로 역량이 구체적으로 드러나 있지 않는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지원해 볼 만한 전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의학 계열의 모집이 감소했습니다. 일반 학생 기준 의예과에서 49명에서 32명, 약학과에 23명에서 8명, 수의예과 30명에서 20명으로 감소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최상위권 학생들의 고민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의예과에 도전했던 친구가 올해는 생각보다 의예과에 원서를 넣기가 부담스러운 상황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민도 있고 눈치 작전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학교폭력 조치사항 기재에 따른 교과 전형의 정량적 평가가 감점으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학교폭력은 무조건 자체 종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이상으로 충남대 2025학년도와 2026학년도의 수시전형 모집 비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